안녕하세요, 아이유입니다. 와, 되게 많이 계시네요. 저는 사실 오늘 비도 오고 날도 춥고 그래서 제가 또 순서가 뒤쪽이라 많이들 좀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저 기다리신 거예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여기 이쪽까지 끝까지 반갑습니다. 잘 보이세요? 추우시죠? 힘드셨을 것 같아요, 오늘. 즐거우셨어요? 아이고, 아이고. 비가 거기도 많이 오죠, 계속. 감기 걸리시면 어떡해요. 정말 제가 오랜만에, 요즘에 제가 계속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오랜만에 무대에 서게 된 건데, 이렇게 <laughs> 오랜만에 무대 섰는데 하필 이렇게 비가 내려서 저도 많이 안타까웠어요. 근데 그래도 저를 봐주시기 위해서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참이슬 그 광고에서 CM송으로도 쓰였던 금요일에 만나요라는 곡 들려드렸고요. 두 번째 곡은 뭐 듣고 싶으세요? <laughs> 사실 이미 정해져 있는데 <laughs> 두 번째 곡은 저도 참 오랜만에 불러보네요, 이 노래를. 정말 무대에 선 것도 오랜만이고 이렇게 또 댄스곡을 부르는 건 더 오랜만이에요.
로버텍.
물 한 모금 마실게요. 식사 좀 다 하셨어요? 솔직히 식사들도 못 하셨죠? 아, 어떡해. 아, 정말 참, 너무 제가 오늘 여러분께서 오래 기다리신 만큼 좋은 무대로 보답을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다음 곡은 여기 무대에 MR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. 다음 곡은 오랜만에 불러보는 댄스곡 너랑 나. <laughs>